우리는 실패가 아니라 성공을 위해서 코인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일 인 평균 투자 금액 약 이억 원, 그중 일 인 평균 손실금액 약 삼천만 원. 정말 여러분들은 성공을 위해서 투자하시고 계십니까? 성공을 위해 오늘도 저는 스스로를 소모하며 연소시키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확실한 블록체인의 혁명, 비트토렌트의 앞으로 행보를 공개하면서 동시에 지금까지의 실패를 만회할 이천이십사 년의 최대 수혜주 단 만원 한 장으로 최소 수천 수만 배 수익을 거머쥘 코인까지 공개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어, 강신우님, 그 세계 유일한 기술력과 안정적인 재정 상태임에도 왜 폭발적인 상승이 안 나올까요? 자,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지금까지는 분산 네트워크에 대한 보상과 공급자를 늘리는 시간이 필요했을 뿐 페니코인이라는 강점을 활용해 현재 같은 거래량과 앞으로의 상승이 기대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현재 전세계 전문가들이 비트토렌트에 집중하는 이유 또한 앞으로의 행보가 무궁무진하기 때문인데요. 자, 구백구십억의 순환 공급량을 가지고 있을 뿐더러 십억 파운드의 오래전 산물이기에 시장에 널린 알트코인과 달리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이 아닙니다. 자, 즉 독립적인 움직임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최근 중국이 코인판에 들어온다는 얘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자, 혁신적인 새로운 판이 다시 깔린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중국에선 확실한 블록체인의 혁명으로 알려져 있는 이 비트토렌트가요, 권리를 아는 시장 전문가들의 논리에 장기적인 상승을 기대해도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언더트론이 비트론으로 확장이 되면서 비트토렌트가 앞으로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이 기대된다는 전문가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비트토렌트가 시장에서 소외되지 않는 이유는요, 말씀드린 것처럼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기반으로 만들어진 코인이 아니라는 점이 가장 강한데요. 자, 최근 중국 세력의 확장에 시장에서 또 다른 별이라고 불리는 코인이 있죠. 지금 당장은 채굴자도 존재하지 않고요. 법규와 규제도 존재하지 않기에 잘 알려지지 않은 코인이오나 이천이십사 년 트렌드에 알맞게 밈코인의 성질을 보이고 있으며 고래들의 유입이 포착되고 있는 요즘이죠. 자, 그럼 페페, 시바이누, 심슨, 비트토렌트를 능가할 단 만원 한 장으로 인생을 역전할 수 있는 그런 우리 같은 서민들이 행복해질 수 있는 코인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만원 한 장으로 로또 일 등과 버금가는 수익을 만들 수 있다고 감히 얘기 드립니다. 자, 긴 말 필요 없이요. 먼저 인맥들을 동원해서 중국에서 암호 네트워크를 통해 받아온 녹취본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해당 화면은 암호 네트워크에서 녹취본을 받아오는 방법인데요. 자, 먼저 암호화된 명령어를 통과 후에, 자, 그 다음으로 비밀번호까지 입력하게 되면은요, 자동으로 엠피쓰리 파일이 하나가 다운로드가 되죠. 해당 원본은 사월달 업비트와 바이낸스에 상장된 코인 중 하나로 비트토렌트의 뒤를 이을 최소 수천 수만 배가 오를 코인의 정보입니다. 들어보시죠.
从现在开始报告四月的日程，币安的 P 上市硬币最少上升百分之六千八。声明王卖出基准是四月最后一周，我会好好准备的。再强调一遍，不要让外界知道。
자, 여기까지 아주 일부 공개해드렸는데 해당 내용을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자, 바이낸스와 한국의 업비트에 상장된 코인이며 사월 일정은 지금으로부터 육천 퍼센트 상승하는 코인을 보고한다. 매도 일정은 사월의 마지막 주라며 날아온 정보이죠. 자, 해당 코인명을 그냥 공개해버리면 너무나 좋겠지만 극비로 진행이 되는 만큼이나 많은 정보 유출은 코인과 일정의 변동이 생길지 모르니까요. 방송에서 공개가 어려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유료방업자들이 돈을 받고 파는 행위는 제가 죽어도 볼 수 없기에 공개하기 전에 구독자님들에게만 모든 정보를 오픈할 수 있도록 할게요. 먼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일일일 칠오오사 번, 공일공 팔일일일 칠오오사 번으로 지금 당장 세력이라고 보내주시면은요, 해당 녹음 원본과 정확한 내용, 대응 방법을 구독자님들에게 전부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밥상은 전부 다 차려줬고 숟가락만 얹으면 되시니까 지금 당장 확인하세요. 혹시 믿지 않으실 분들을 위하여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할게요. 자, 관심 코인이라도 담아두고 확인하세요. 그럼 손해볼 일도 없으실 거고요. 두 눈으로 직접 확인 가능하시니까요. 자, 시장은 매일 열리고 있고요. 기회는 다시 또 주어질 겁니다. 그 기회마다 참여하시는 분들에게는요, 수익 무조건 가져가실 거라고 확답드리면서 제가 정말 어렵게 공수해 가지고 온 자료입니다. 자, 한 분도 빠짐없이 같은 배 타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올 한 해 강신우와 함께 따뜻한 장고 만들어 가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긴 시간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돈 되는 정보를 공유하는 강신우였습니다.